Simulate,
흉내내다 시뮬레이션하다.
simulate.
흉내내다 시뮬레이션하다.
Altitude,
고도, 높이.
altitude.
고도, 높이.
Deprive,
빼앗다, 박탈하다.
deprive.
빼앗다, 박탈하다.
Discharge,
방출하다, 석방하다, 해고하다.
discharge.
방출하다, 석방하다, 해고하다.
Disguise,
변장하다, 숨기다, 변장.
disguise.
변장하다, 숨기다, 변장.
Corrupt, corrupt.
부패하다, 부패하다.
Patriot, patriot.
애국자, 애국자.
Disregard,
무시하다, 무시, 경시.
disregard.
무시하다, 무시, 경시.
Domesticate,
길들이다, 도입하다.
domesticate.
길들이다, 도입하다.
Invariable,
변함없는 불변의, 불변의 것.
invariable.
변함없는 불변의, 불변의 것.
Drastic,
철저한, 과감한.
drastic.
철저한, 과감한.
Devour,
삼키다, 개걸스레 먹다.
devour.
삼키다, 개걸스레 먹다.
Patronize,
애용하다, 후원하다, 아랫사람 대하듯 하다.
patronize.
애용하다, 후원하다, 아랫사람 대하듯 하다.
Subsequent,
이어서 일어나는.
subsequent.
이어서 일어나는.
Substantial,
상당한 중요한, 실제하는 물질적인.
substantial.
상당한 중요한, 실제하는 물질적인.
Suburb,
도시 근교.
suburb.
도시 근교.
Ridiculous,
웃기는, 터무니없는.
ridiculous.
웃기는, 터무니없는.
Maneuver,
신중하게 다루다, 조종 책략.
maneuver.
신중하게 다루다, 조종 책략.
Portray,
묘사하다, 표현하다.
portray.
묘사하다, 표현하다.
Thrive,
번창하다, 번성하다.
thrive.
번창하다, 번성하다.
Sanction,
허가, 승인, 처벌, 인가하다.
sanction.
허가, 승인, 처벌, 인가하다.
Align,
정렬하다, 조정하다.
align.
정렬하다, 조정하다.
A,
두려움, 경외.
a.
두려움, 경외.
Soothe.
달래다, 진정시키다.
Soothe.
달래다, 진정시키다.
Disparity.
불일치, 차이, 격차.
Disparity.
불일치, 차이, 격차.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Indecision.
우유부단, 망설임.
Indecision.
우유부단, 망설임.
Realm.
완국, 영역, 범위.
Realm.
완국, 영역, 범위.
Furious.
격노한, 맹렬한.
Furious.
격노한, 맹렬한.
Humiliate.
굴욕감을 주다.
Humiliate.
굴욕감을 주다.
Affordable.
알맞은, 감당할 수 있는.
Affordable.
알맞은, 감당할 수 있는.
Physiology.
생리학,
Physiology.
생리학.
Confer.
수여하다, 주다, 상의하다.
Confer.
수여하다, 주다, 상의하다.
Curb.
억제하다, 재갈, 억제.
Curb.
억제하다, 재갈, 억제.
Endurance.
인내, 참을성.
Endurance.
인내, 참을성.
Probe.
철저히 조사하다, 캐다, 탐사.
Probe.
철저히 조사하다, 캐다, 탐사.
Recess.
휴식, 휴업, 오지.
Recess.
휴식, 휴업, 오지.
Vigorous.
원기왕성한, 활발한.
Vigorous.
원기왕성한, 활발한.
Reciprocate.
보답하다, 교환하다.
Reciprocate.
보답하다, 교환하다.
Inspection.
조사, 정밀검사.
Inspection.
조사, 정밀검사.
Simulate.
흉내내다, 시뮬레이션하다.
Altitude.
고도, 높이.
Deprive.
빼앗다, 박탈하다.
Discharge.
방출하다, 석방하다, 해고하다.
Disguise.
변장하다, 숨기다, 변장.
Corrupt.
부패하다.
Patriot.
애국자.
Disregard.
무시하다, 무시, 경시.
Domesticate.
길들이다, 도입하다.
Invariable.
변함없는 불변의, 불변의 것.
Drastic.
철저한, 과감한.
Devour.
삼키다, 개걸스레 먹다.
Patronize.
애용하다 후원하다, 아랫사람 대하듯 하다.
Subsequent.
이어서 일어나는.
Substantial.
상당한 중요한, 실제하는 물질적인.
Suburb.
도시 근교.
Ridiculous.
웃기는, 터무니없는.
Maneuver.
신중하게 다루다, 조종 책략.
Portray.
묘사하다, 표현하다.
Thrive.
번창하다, 번성하다.
Sanction.
허가, 승인, 처벌, 인가하다.
Align.
정렬하다, 조정하다.
A.
두려움, 경외.
Soothe.
달래다, 진정시키다.
Disparity.
불일치, 차이, 격차.
Evaporate.
증발하다, 사라지다.
Indecision.
우유부단, 망설임.
Realm.
완국, 영역, 범위.
Furious.
격노한, 맹렬한.
Humiliate.
굴욕감을 주다.
Affordable.
알맞은, 감당할 수 있는.
Physiology.
생리학.
Confer.
수여하다, 주다, 상의하다.
Curb.
억제하다, 재갈, 억제.
Endurance.
인내, 참을성.
Probe.
철저히 조사하다, 캐다, 탐사.
Recess.
휴식, 휴업, 오지.
Vigorous.
원기 왕성한, 활발한.
Reciprocate.
보답하다, 교환하다.
Inspection.
조사, 정밀검사.